변전소 접지 설계에 대해 설명해 보십시오. 예, 변전소의 접지 설계는 전기철도의 안전성과 설비 보호를 위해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접지는 낙뢰나 지락사고, 이생, 이상전압 발생 시 인체 및 기기의 피해를 방지하고 전기 설비의 정상 동작을 보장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접지 설계의 목적은 인체를 보호하고 설비를 보호하며 통신 장애를 방지하고 기기의 정상 동작을 보장합니다. 먼저 이 사람을 사람들이 감전해서 인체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기기를 보호하고 통신 장, 통신 장애를 방지하며 기기 정상 동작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접지의 변전소 접지의 종류는 보호 접지, 개통 접지, 공통 접지, 통신 제어 접지 등이 있고, 접지 기준으로는 접지 저항은 십오 옴 이하여야 되며 접촉 저항은 백 볼트, 보폭 전압은 육십오 볼트 이하여야 됩니다. 접지 설계 방법은 먼저 토양 저항률 등 기초조사를 한 다음에 접지극 배치 설계를 어떻게 배치할 건지 접지극 배치 설계를 하고 접지 저항을 계산한 다음에 등전위화를 실시하고 보호계전기 협조를 검토한 뒤 보호계전기 협조를 검토하면 됩니다. 결정, 결정적으로 순서를 다시 한번 본다면은 기초조사를 하고 접지극 배치 설계를 하며 이 접지, 접지저항 예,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등전위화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구조물, 기기, 위함, 레일 등을 동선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호계전기 협조, 접지 저항값과 계전기 강도를 조합하여 지락전류 확실한 예, 검출을 확보합니다. 전기철도의 특성을 반영해서 직류 천오백 볼트는 궤도가 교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접지 계통과 궤도에 절연이 필요합니다. 여기 주요 설비로는 접지극, 접지선, 등전위바, 접지단자 함, 접지저항 측정 단자가 있습니다. 우리 접지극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접지극을, 네, 접지봉을 땅에 박습니다. 그 다음에 접지선, 접지봉과 저, 저기, 대, 저, 접지를 연결하는 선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접지극을 연결하는 접지 단자 함 내에서 이 접지 단자들을 연결하는 접, 등전위 바가 있어야 하고, 예비로 접지저항을 측정하기 위한 측정 단자가 있어야 됩니다. 유지관리는 정기적으로 접지저항을 측정하고 연 일 회 이상 측정하고 접수, 접속부의 부식 및 절연 상태를 점검하며 변전소 증설 시 추가 접지극 설치로 저항을 유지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변전소 접지 설계는 인체 및 설비 보호, 통신장애 방지, 개통 안정 확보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변전소 전체, 전체를 등전위화한 저저항 접지망으로 구성하여 보호, 개통, 통신 접지를 종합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